자, 원원이 도전하시는데 백스윙을 올려서 멈춰 보시는 거예요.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자, 자, 들어서 멈춰 보세요. 이렇게 들어서 멈추고 계시는 거예요. 멈출 수 있겠어요? 아, 예. 자, 한번 멈춰보는 연습을, 멈출 준비 되셨나요? 자, 들어서 멈춰봅니다. 멈춰봅니다. 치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멈춰보시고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춰봅니다. 멈춰봅니다. 치시고, 그렇죠. 멈춰야지만 정타를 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클럽을 잡으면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출 마음의 준비가 돼야 돼요. 자, 들어서 멈춰봅니다. 멈춰보세요. 고! 멈추셨습니다. 원원님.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면 반드시 멈춰 주셔야 돼요. 자, 올라가면 한 일 초 멈춘다 생각하는 거예요. 째려보시고, 자, 멈춰보세요. 멈추세요. 멈춰주셔야 돼요. 칩니다. 와, 원원님 멈추셨습니다. 멈추셨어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등도 좀 펴시고. 네, 그렇죠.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멈춰보세요. 멈춰보세요. 치세요. 완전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멈추는 게 왜 이려? 몸에 회전이 많이 생기시기 때문에 멀리 갈 수 있다.
무조건 멈춰.
그렇죠. 무조건 멈춰야 되는 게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무조건 멈추시는 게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이죠. 자, 째려보시면 멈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멈춰보시죠. 멈춰보시죠. 멈춰보는 겁니다. 치시고 완전 잘하시네요. 이제 학이 되셨어요. 닭을 탈출하셨습니다. 이제 닭은 아니세요. 멈추면 학이 되시는 거야. 자, 멈춰보시는 거예요. 자, 멈춰보시죠. 충분히 멈추셨다가 칩니다. 완전 잘하셨네요. 이제 원원님은 학이 되셨습니다. 학이 되셨습니다. 날아갈 수 있다 이거죠. 멈추시는 거예요. 멈춰보시죠. 멈추세요. 칩니다. 오, 헐헐 날아가실 수가 있겠네요. 이야, 잘 멈추시네요. 멈춰야 정타를 맞출 수가 있겠죠. 자, 멈춰 보시는 거예요. 멈춰 보는 거예요.
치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왜 멈출 수 있냐면 준비하실 때 왼쪽 눈이 째려보기 때문에 머리가 돌아가 있으니까 내가 들어서도 어깨나 허리가 돌아갈 수 있어서 멈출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돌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째려보는 거죠. 그래서 왼쪽 눈이 바라보고 있으면 머리가 돌아가 있기 때문에 멈출 수가 있으시다 이거죠. 자, 이제 멈춰보는 거예요. 자, 멈춰보시는 거예요. 멈췄다가 치시고. 완전 잘하시네. 이제 왜 멈출 수 있느냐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를 돌려놓고 있잖아요. 왼쪽 눈이 본다는 것은 머리를 회전시켜 놓고 있기 때문에 내가 들면은 어깨랑 허리가 돌아갈 수 있게끔 머리를 돌려놨으니까 멈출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째려보는 게 일 번이죠. 이제 그 다음에 째려보니까 멈출 수 있으시다 이거지. 자, 멈춰보는 거예요. 자, 높이 들어서 멈춰봅니다. 멈추셔야 돼요. 치시고 이렇게. 너무 잘하시네. 이제 이제 골프에서 어, 쉽게 말하면 말길 알아듣는 거야. 그쵸? 멈추라면 멈추잖아요. 자, 왼쪽 눈이 째려보는 게 일 번이고요. 이젠 멈추시는 거야. 멈춰보시죠. 멈춰야 돼요. 치십니다. 이러시면 공이 똑바로 가고 높이 뜬다 이거죠. 내가 공 잘 맞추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 잘 맞출 수 있는 백스윙을 하셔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일 번은 머리가 돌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왼쪽 눈이 째려보면 머리가 돌아가 있잖아요. 머리가 돌아갔으니까 이제 몸이 돌아갈 수 있게끔 멈추시는 거지. 이해되셨나요? 자, 멈춰보는 거예요. 멈춰보자고요. 완전히 훌륭합니다. 치세요. 와, 와, 원언니 최고세요. 제발 멈추시오. 멈춰야 되는 겁니다.